네, 15번입니다. 다항식 px와 상수 a에 대하여 다음 등식이 얘들아 항등식이더라. 밑줄 한번 그어봅시다. 이때 p-2 값을 구하시오. 자, 그러면 얘들아 일단은요, 이 a 값을 먼저 구해야 되잖아. 이 항등식이라고 했기 때문에 자, 수치 대입법을 쓰면 되겠죠. 그래서 x 자리에 뭐를 넣을까요? 마이너스 2를 대입하게 되면 자, 마8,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6, 마이너스 2. 자, 요 녀석이 0이 되니까 여기까지 날라가죠. 자, 여기에도 마이너스 2를 대입을 해줘. 마이너스 2a 이렇게 됩니다. 자, 그러면 얘는 자, 마이너스 20은 마이너스 2a요. 자, 따라서 a 값이 자, 10이 나오죠. 자, 그래서 여기 10을 이제 대입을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그리고 얘들아 지금 요 식이 우리 지금 p-2의 값을 구하려면은 그죠? 자, 요 식을 찾아내셔야 되는 거잖아. 그래서 자, 어떻게 할 거냐면요. 자, 요 10을 대입을 해서 요 아이를 좌변으로 이항한다고 생각을 해봐봐. 자, 그러면 x 세제곱 마이너 x제곱. 자, 여기에 10을 대입을 하겠지? 자, 이항하게 되면 얘랑 같이 계산이 되죠? 마이너스 10x 해줘 마이너스 7x 됩니다. 마이너스 7x 마이너스 2는 자, x 플러스 2, 자, px 이렇게 되죠. 자, 그러면 주어진 3차식을 x 플러스 2로 나누었을 때 얘가 몫이고 나누어 떨어진다라는 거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조립제법 가면 되겠죠. 1 마이너스 1 마7 마이너스 2. 자, 그리고 자, 얘가 0 되는 x값 가지고 오면 마이너스 2죠. 처음에 그대로 내려와 곱하고 더하고 곱하고 더하고 곱하니까 어때? 나누어 떨어지죠. 자, 그럼 요 녀석이 뭐가 됩니까? 요 아이가 px의 뭐가 돼? 계수가 되는 거죠. 자, 따라서 px는 자, 여기서부터 상수 1차, 2차의 계수입니다. 그래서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1이 되어서 자, p 마이너스 2 값은 이제 대입만 해주시면 되겠죠. 자, 정답은 9가 되겠네요. 1번.